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 럭셔리. 이름만 들어도 기대감이 커지는 이 모델은 현대차가 중형 세단 시장에 선보이는 최상위 라인업입니다. 오늘은 이 차가 왜 럭셔리라는 이름에 걸맞은지 외관부터 성능, 실내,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이천이십육 쏘나타 럭셔리는 한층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를 기반으로 얇고 길게 뻗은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전폭을 가로지르는 주간주행 등이 인상적입니다. 크롬 포인트로 마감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웅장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며 범퍼 하단의 공기 흡입구 디자인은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측면은 부드러운 roofline과 함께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이어져 공기역학적 비율을 완성했고 십구 인치 전용 다이아몬드 컷 휠이 고급감과 역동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와이드한 full 엘이디 라이트바와 은은한 리어 스포일러, 듀얼 머플러 팁이 적용돼 세련미를 극대화했습니다. 성능에서는 부드러움과 힘을 모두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나타 럭셔리는 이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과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두 가지 선택지가 있으며 최고 출력은 각각 백구십오 마력과 이백삼십 마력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가속이 경쾌하며 연비 또한 복합 기준 십팔 킬로미터 엘 이상으로 뛰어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고 개선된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고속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주행 모드 변경 시 스티어링 반응과 엔진 출력이 즉각적으로 달라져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cruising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소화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럭셔리라는 이름이 주는 의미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된 panoramic curved 스크린이 눈에 들어오며 고급 가죽과 나무 무늬 트림, 금속 마감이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감성을 강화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및 열선 기능을 기본 제공하며 열두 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시트까지 갖췄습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reclining 기능, 독립 송풍구, 그리고 유에스비-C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브이아이피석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실내 조명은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로 주행 분위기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으며 보스, 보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깊이 있는 음질로 음악 감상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최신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기본 가솔린 럭셔리 trim이 약 삼천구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천칠백만 원대까지 형성됩니다. 제공되는 사양과 품질, 그리고 연비 효율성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 럭셔리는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 안전 기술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를 높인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감각과 실용성을 동시에